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변화주일을 보내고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 묵상과 기도로 동참하고 계시죠? 교회 전통에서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기억하고 되새기는 것으로 지내왔습니다. 십자가를 향해서, 더 정확하게는 부활하시는 그 날을 향해서 걸어가는 사십 일간의 여정입니다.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매년 반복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의뢰, 아, 또 사순절이네. 한동안 어둡고 칙칙한 이야기만 나오겠구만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순절을 꺼내서 기억하는 것을, 기억하려는 것은 그 본질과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설교하면서 그런 유혹을 받습니다. 좀 더 신선한 것, 더 참신하게, 기발하게, 독특하게 같은 유혹 말입니다. 그러던 중 흠칫 놀랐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본질에서 벗어난 생각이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목회, 설교나 목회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기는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지루할 수 없습니다. 닦고 또 닦아도, 파고 또 파내도 매번 새로운 은혜와 감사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번 사순절을 보내고자 합니다. 이전 것은 뒤로 하고 이 시간, 이 절기를 통해 새롭게 우리를 만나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바로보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앞으로 태어날 히스기야 왕에 대한 또는 이스라엘 왕국의 재건에 관한 이야기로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는 언약과 구속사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것이 약 칠백 년 후에 성취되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으로 읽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미시적인 관점에서 본문의 역사적인 정황과 현실을 반영하고 살펴야 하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나아가 온 역사를 끌어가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속사역을 태초부터 계획하셨고 매 순간 역사를 통해 그것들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사야의 입으로 전해지는 메시아 예언이 사순절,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기억하고 되새기는데 어떤 의미와 은혜를 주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앞서 성경을 구원 사역의 관점으로 크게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일 절 말씀은 다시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구절입니다. 사순절과 메시아 이야기를 할 것 같더니 조금 뜬금없으시죠? 오늘 말씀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역사에 집중해 보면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이 스불론과 납달리는 갈릴리 주변의 이스라엘 지역입니다. 스불론은 갈릴리와 지중해 사이, 이 서쪽 지역을 아우르는 곳으로 사사시대 이후에는 정치적으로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항상 소외되던 땅이었습니다. 스불론 위쪽으로 갈릴리 왼편을 감싸고 있는 납달리는 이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으로 늘 외세의 침략이 잦았다고 합니다. 이곳들은 비씨 팔 세기 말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에 관한 예언에 앞서 왜 갑자기 스불론과 납달리를, 이 둘의 흥망성쇠를 이야기할까요? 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 땅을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모든 역사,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를 통해 구원하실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중요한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사회, 경제, 정치, 종교, 문화의 중심은 언제나 예루살렘이었고 뭐 크게 봐줘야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였습니다. 말 그대로 저 지방 외진 곳이 스불론과 납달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 사역을 예언하게 하시면서 이곳을 지명하십니다. 가장 작은 곳, 세상 관심에 들지도 못한 그곳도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과 납달리 땅을 멸시당하게 하셨습니다. 후에는 다시 여호와께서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사야의 예언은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먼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과 흥함, 굴욕과 구원도 모두 하나님의 손에서 이루어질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고난의 역사죠. 기독교는 지난 이천 년 동안 부활절을 기념하기에 앞서서 필연적으로 십자가, 필연적으로 선행되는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조금이라도 닮아가 보고자, 조금이라도 따라가 보고자 자발적으로 고행을 겪기도 했습니다. 어릴 적 제가 보내온 사순절도 여기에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다 이해하지 못한 많은 것들이 있음을 전제합니다. 사순절의 아이콘, 어떤 상징은 늘 고통과 고난이었습니다. 모욕과 핍박, 절망과 좌절, 궁핍과 억울함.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자, 고난에 동참하자라는 슬로건 아래 셀프 고난 체험, 고행이 이어졌습니다. 금식을 한다거나 금연 금주처럼 절제를 한다거나 사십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에 개근으로 전부 참석한다거나 하는 것처럼 평상시에는 할 수 없었던, 평상시보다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갖는 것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부활절, 해방감을 누리면서 말합니다. 예수님, 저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대학교를 다닐 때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목요일 밤마다 채플 예배가 있었는데 사순절 기간이나 고난에 대한 주제로 설교하실 때면 기숙사 사감 목사님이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조금 시니컬한 분이셨는데요. 이렇게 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이라고 어, 십자가 고난에 동참한다고 뭐, 특새하고 금식하고 여러 가지 노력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진짜 고난인가요? 하루 종일 맛있는 거 다 챙겨 먹다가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금식한다고 하면 그게 다이어트지 고난입니까? 하루에 대여섯 시간씩 게임하던 걸 두 시간, 한 시간으로 줄이는 게 절제하고 고통받는 건가요? 그 누가 그걸 십자가에 동참한다고 합니까? 자기가 정해놓은 선 안에서 여기 찔끔, 저기 찔끔, 그걸 십자가라고 에잉 찌찌? <clears throat> 진짜 고난당하고 싶으면 군대에서 선임한테 덤벼보세요.
아, 당시에는 개겨보세요라는 표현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내가 감당, 감당 못할 시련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밤낮으로 죽지 못해 사는 시간, 시간이 찾아올 겁니다. 여러분, 자기를 속이지 마세요. 기만하지 마세요. 내 맘대로 아프고 내 맘대로 성취하는 게 무슨 십자가입니까? 예수님은 자기에게 밀려 들어오는 고난에 어쩔 수 없이 정말 받아들이기 싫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순종하고 짊어지셨습니다. 우리 자기 기만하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집시다. 물론 사순절을 보내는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기숙사 사감 목사님의 이 말씀이 여전히 귓가에 생생합니다. 자기가 만든 고행과 감정에 취해서 무슨 거창한 십자가라도 진 것 마냥 으스대고 만족하고 스스로 혼자 해방감을 느끼면서 그러고 있는 어리석음에 대한 채찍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진짜 기억하고 동참해야 할 것은 살면서 겪는 시련과 아픔 중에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계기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특별한 믿음의 결단을 내리는 것 참 좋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그 이 기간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를 두고 스불론과 납달리가 받았던 그 고통과 멸시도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인생의 아픔은 사순절이 아니어도 찾아옵니다. 내게 왜 이런 짐을 주시냐고 따지고 싶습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스불론처럼 세상에 혼자 버려진 것 같을 때, 끊임없이 침략받았던 납달리처럼 아프고 괴로울 때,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는 시간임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마침내 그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실 것을 믿고 인생 중에 하나님을 찾는 것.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이 사순절에 우리가 새겨야 할 십자가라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인생과 역사가, 특별히 십자가 구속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따르는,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우리 소명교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사순절을 바르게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의 감정과 감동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의미입니다. 사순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되새길 때마다, 되새길 때 우리가 종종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십자가 그 고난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감정에 휩쓸려서 무엇을 위한 누구의 사역인지 잊는 것입니다. Passion of Christ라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영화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니까 이천사 년작, 무려 십육, 십칠 년 전 영화네요. 예수님의 마지막 열두 시간, 십자가에 오르시기까지의 여정을 담은 영화입니다. 마침 부활절쯤 개봉한 덕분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극장을 찾았습니다. 고난과 수치, 십자가 처형까지 나름 이렇게 적나라하게 묘사되는 이 영화를 보면서 다들 펑펑 울고 나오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저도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봤는데 극장 안에 뭐 앞뒤 좌우 할 거 없이 다들 그렇게 눈물을 흘리셨던 것 같습니다. 실제보다는 약하게 표현되었다곤 하지만 그 잔인하고 충격적인 고통과 고난이 나를 위한 것이었음을 그 감격과 감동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어린 저였지만 영화를 보고 나오면서 무언가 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빌라도에게 신문, 신문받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모습. 손에 못 박히는 장면에서는 저도 고개를 돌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영화는 예수님의 고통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는데 상당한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의도대로 많은 사람들이 생생하게 현장을 지켜보는 것 같죠. 좋은 간접 체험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사순절도 딱 거기까지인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것에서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아픔과 고난은 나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과정입니다. 그 자체로 목적이나 결과가 될 수 없죠. 아니, 그걸 누가 몰라. 하지만 지금은 예수님의 고난에 집중해보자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감정을 쥐어짜는 카타르시스로 끝나지 않게 늘 경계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잡히시기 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이 점을 분명히 하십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땀빵, 땀이 핏방울과 같았다고 누가복음은 전합니다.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이죠. 당신도 그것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예수님을 휘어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 뜻대로 하시기를 기도하십니다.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먼저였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다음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기도하는 동안 잠들어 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아멘. 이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죠. 감정은 우리를 잠들게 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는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사역에 집중하셨기 때문에 깨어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만 생각했기 때문에 슬픔에 젖은 채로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 고난의 목적과 결과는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순절 첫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살피는 큰 이유가 이 육 절에 있습니다. 사순절이라는 기간을 통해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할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분의 참뜻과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 가운데 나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한 아기, 즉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기묘함이고 지혜로움입니다. 그는 하나님 자신이시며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왕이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에 대한 시작과 끝입니다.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 하나님 그 자신이자 인류의 구원자. 이것이 예수님의 참 의미이고 본질입니다. 그러고 나서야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시는 것이 왜 의미 있는 것인지, 예수님께서 왜 고난받으시는 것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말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면 겉핥기 하는 것이 될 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시선에 국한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그분 자체로 먼저 인정하고 만나는 것입니다. 물론 십자가와 구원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에 감격하여 찬양을 올려드리죠. 하지만, 하지만 나 때문에 죽으셨어 라는 슬픈 감정에만 매몰되거나 드디어 해방이다 라는 카타르시스에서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영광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마지막 문장에 강조점을 좀 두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시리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바로 보아야 할 사순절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이 열심을 내시는 이유는 다름 아닌 나를 위해서입니다. 모든 이유는 바로 나, 당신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이루실 것이다, 심지어 열심을 내실 것이다 고까지 말합니다. 이것들이 도대체 뭐길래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를 고통받아 죽게까지 하셨을까요? 정사와 평강, 다윗의 왕좌, 그의 나라 정의와 공의, 거창하고 수려한 표현입니다. 이 이면을 잘 살펴보면 결국 그 핵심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그 정사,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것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평강, 그분의 나라는 결국 하나님이 사랑하신 한 영혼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맺길 원하시고 얼굴 마주보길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치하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평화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메시아로 보내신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열심을 내셨고 이루셨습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열심을 내게 할 수 있을까요? 말 한마디로 빛과 어둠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수고롭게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을 노심초사할, 노심초사하게 만들 수 있나요? 온 우주에 우리뿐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당신, 바로 한 명뿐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열심을 내셔서 역사를 움직이셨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순절을 통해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순절 바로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먼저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사순절 잠깐의 고행이 아니라 인생 가운데 겪게 되는 시련 중에도 하나님의 뜻을 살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단지 슬픔이나 죄책감, 해방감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로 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를 위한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와 관계 맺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마음으로 기억하시면서 하루하루 바르게 이 사순절을 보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소명교회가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